아랑이 깨우기 챌린지. 아랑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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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랑아. <laughs> 숨은 붙어 있는 것 같아. 아랑아 밥 줄게. 아랑아 밥. 밥 먹자. 전기 충격기, 전기 충격기로 살아났어. 아랑이 살아났어. 냐. 잔다, 잔다, 잔다. <laughs> 안돼, 안돼, 안돼. 아랑아 안돼. 돌아와, 돌아와. 두쿵, 두쿵, 두쿵. 이런 그렇게 한심한 표정 지을 거야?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야, 넌 무슨 어제 술 마셨냐? 리랑아, 아니 한잔 했어. <laughs> 이 새끼 봐, 꼬리 봐라. 야, 너도 일로 와봐. 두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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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쿵. 이거 효과가 좋은데? 두쿵, 두쿵, 두쿵. 진짜 잘 자는 두 마리입니다. 호호, 아랑이라고 합니다. 이 집의 셋째를 맡고 있지요. 오호, 오호, 일어났죠? 자자자. 집에 족밥 세 마리, 아, 족밥 세 마리. 집에 보잘것없는 세 마리와 같이 살고 있습죠. 네네네. 그럼 다음 기회에 뵙겠습니다. 오호.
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, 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.